오,
우와.
오, 오,
아쿠아리움.
대박인데?
오빠 앞에 봐야 돼.
내가 보기엔 여기 3D니까 여기 다 봐도 될 것 같아. 앞뒤. 지금 영월이가 자꾸 태백이 쪽으로 가는 거 보니까 아까 범돌이랑 풀었을 때랑 다르게 태백이는 영월이 막 다가가고 냄새도 맡고 그러는데 범돌이는 글쎄요, 영월이가 범돌이를 많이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접근을 안 하네요. 이런 시기에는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들 이런 시기에 한번 붙으면은 정말 크게 다치거든요. 지금 태백이도 예민해져 있는 상태고 내 곁에 이렇게 딱 붙어 있어. 너 위험하다 지금. 넣어줘야겠다. 들어가 있어라. 안 되겠다. 자, 영월이도 소변량이 늘고 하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영월이는 딱 시기가 맞게 지금 발정이 오는 것 같아요. 홍천이를 7월 달에 출산을 하고 6개월 발정이 와서 1월 달에 한번 발정을 넘기고 이제 7월 달이 돼 가죠. 6개월. 지금 이제 딱 발정이 지금 오는 것 같아요. 영월이는. 정선이는 도대체 감을 못 잡겠네요. 태백이도 영월이처럼 저렇게 발정이 확실한 저런 반응을 보여요. 주위에 옆에 있는 수컷들을 못 오게 한다거나, 예, 저렇게 지금 저렇게 교배를 하려고 저렇게 계속 이렇게 올라타려고 하는 이런 행동들을 보여요 지금. 예. 정선이한테 이제 그런 행동들이 없으니까 계속 합사를 시켜놔야 될 것 같아요. 봐야죠 지금. 예? 핥아주는 거 봐야지 지금. 저 태백이가 거들떠도 안 보던 녀석이 저 영월이가 지금 이제 발정기가 오고 하니까 저렇게 다 받아주는 거야 지금. 평상시 같으면은 받아주지도 않고 저, 응? 지 옆에 얼씬도 못하게 하던 녀석이 저 봐야죠. 핥아주고 저 난리가 났어요 지금. 응? 아이고, 이거 어떡한다 이게. 정작 정선이한테는 관심도 없고, 응? 범돌이하고 교배를 시켜보려 하면 영월이가 지금 더 빨리 발정이 와가지고 영월이는 범돌이를 무서워해가지고 접근도 안하고, 응? 이렇게 태백이한테 <laughs> 접근을 하네요. 이런 영월이가. 그래도 그런 게 태백이랑 한번 교배가 됐었잖아요. 영월이가. 홍천이가 나온 건데, 생각이 많아지네요.
봐요, 지금 태백이 풀어놓을 때는 영월이가 태백이 앞에 딱 붙어있는데 지금 범돌이를 풀어놓으니까 딱 저한테 지금 와있죠 지금. 예, 어려워요 참. 서로 관심이 있어야 이게 또 교배가 되는데 지금 영월이 건든다고 태백이가 <laughs> 으르렁거리는 거예요 지금. 보리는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보리는 웬만하면은 이제 좀 출산을 피하려고 합니다. 나이도 많이 먹고 출산도 많이 했거든요, 보리는. 벌써 저 태백이도 보리 아들이고요. 저 평창이도 보리 아들이고, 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 동해도 보리 아들이에요. 많이 했어요, 출산. 그래서 나이도 많이 먹고 했으니까 웬만하면 이제 보리는 이제 교배를 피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태백이가 굉장히 예민하죠 지금. 평창이는 이제 옆에서 죽을 맛이에요 지금. 태백이 으르렁 으르렁 거리니까 지금 귀 뒤로 젖혀진 거 봐요 지금. 겁먹어가지고. 서로 자기 종족 번식을 위해서 저렇게 이게 본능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이런 상황이 아니어도 풀어놓으면 이제 둘이 싸우겠지만 이런 상황에 이제 맞닥뜨리면 진짜 한 마리가 죽을 때까지 싸워요.
좀 태백이가 으르렁거리긴 하는데 이 범돌이 봐요. 아무렇지도 않게 의연하죠. 저 봐요. 지금 달라들려고 하고 저. 근데 이제 <laughs> 막상 이렇게 해가지고 싸움이 붙으면은 범돌이가 확실히 더 강한 것 같아요. 연륜도 더 많고 경험도 많고 하니까. 예. 저 봐요. 의연하잖아요. 으르렁거려도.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먼저 으르렁거리고 먼저 막 달려들려고 하는 쪽이 제가 보기에는 더 약한 쪽에 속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예. 저 봐요. 자기 할 거 하죠. 의연하게 그냥. 그래서 저런 이런 성품 때문에 우두머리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실질적으로 <laughs> 평창 저 태백이만 인정을 안 하지 나머지 아이들은 지금 범돌이가 다 우두머리라는 걸 다 인정해요 지금. 예. 이제 2인자가 태백이기 때문에 태백이는 이제 계속 도전을 하는 거죠, 범돌이한테. 이렇든 저렇든 지금 영월이를 범돌이랑 이렇게 많이 풀어서 함께 있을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 봐요, 이런 거잖아요. 영월이가 옆에 있으니까 지금 범돌이가 <laughs> 영월이 옆으로 가니까 그러는 것 같아요. 아이고, 너 어떡하냐, 너 이제. 응? 영월. 영월이가 보기에 이쁘게 <laughs> 생겼어요. 통통하고 꼬리도 이쁘게 잘 말리고 암컷으로서 성격도 좋고. 내려와, 내려와. 응. 아이고, 이제 뭐 털과의 전쟁도 있지만 이런 전쟁도 있답니다. 여러분, 참 예쁜 게 죄지. 응? 너 때문에 저렇게 둘이 싸운다 싸워.